캐나다 토론토에서 살고 있는 제임스는 지난 이천십칠 년 딸과 아내에게 평생 잊지 못할 아주 특별한 생일 선물을 받았다. 생일 축하 카드에는 아내와 딸이 보내는 특별 메시지가 들어있었고, 제임스는 생각지도 못한 뜻밖의 선물에 얼굴을 감싸쥐고 마치 아이처럼 눈물을 터뜨렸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제임스는 사랑스런 반려견 두 마리와 함께 살고 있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루시와 니모가 지난 여름에 세상을 떠나버렸고, 제임스와 가족은 루시와 니모를 잃은 슬픔에서 한동안 헤어나오지 못했다. 특히 제임스는 지독한 그리움을 이겨내지 못했고 심장에 병까지 생겨 하루하루 시들어가고 있었다. 제임스의 상태가 점점 악화되자 딸과 아내는 그의 생일을 맞아 강아지 선물을 몰래 준비하는데, 제임스는 떠난 반려견들의 어린 시절을 닮은 강아지를 끌어안은 채 오랫동안 사무쳤던 깊은 그리움을 토해냈고, 제임스의 품에 안긴 니모를 보며 딸과 아내도 결국 참았던 눈물을 흘렸다.